자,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이 강 삼 번 practice 삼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자, the average person's belief about themselves is 합니다. 자, 일단 여기가 지금 동사로 쓰였고요. The average person's belief죠. 보통의 사람의 믿음, 뭐에 대한, 그 자신에 대한 믿음은 일반적으로 flattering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Flattering 하는 말은요, 보통 이제 아첨하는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이 아첨하는 것이다. 그러면 뭔가 조금 자기 스스로를 돋보이게 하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arge majority of the public 합니다. 자, 이 대중들의 대다수는요. 지금 동사 지금 잘 보면 아시겠지만 이 주어는 지금 복수주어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believe, 믿어요. 뭐를 믿느냐? They are, 이 대중들은요. 좀 더 똑똑하고 그 다음에 fair-minded, 공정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그리고 better describers, 좀 더 좋은 묘사가, 그러니까 뭐 설명을 더 잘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less prejudiced, 편견이 덜하다는 거예요. 뭐보다? 다른 어떤 보통의 사람들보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남보다는 내가 좀 더 낫지 뭐 이런 겁니다. This is as true of the general public as it is of university students and their profession, 아, professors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이것은요 하나의 어떤 사실로서 되어지는 것이에요. 뭐로 누구에 누구에 대해서 사실이냐? 일반적인 대중에게 있어 가지고도 사실이지만은 뭐만큼이나, 지금 as as가 들어갔으니까 뭐뭐만큼 이것도 사실이다 이런 얘기죠. It is 다음에 여기에 생략된 단어는 true가 지금 생략되어 있고요. 대학교 학생들과 그들의 교수들에 관해서 사실인 것처럼 일반적인 대중들에게 있어가지고도 사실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믿음의 일련의 믿음들은요 is 합니다. 이러한 어떤 일련의 믿음들 하는데 지금 beliefs가 지금 주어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러한 어떤 설정 또는 이러한 세트 얘기하는 거니까 동사는 is를 체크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당연히 주어 동사 수일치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은요 보통 뭐로서 알려지더라? Lake Wobegon Effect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뒤에 보시면 After the fictional community in the stories of Garrison Keillor 이렇게 들어가서 이 사람에 의한 이야기 속에 있는 가상의 지역의 이름을 따서 이제 나온 어떤 효과라는 건데, 그럼 이 가상의 지역에서는 관계부사예요. 모든 아이들이 평균 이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게다가 again 여기서 이제 게다가 이런 뜻인데요.
뭐 다시 뭐 이런 건데 사실 요게 연결사로 조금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moreover나 뭐 furthermore 같은 거. 자, Survey of High School 어, Seniors in the 유에스에이. 자, 미국에 있는 어, 고등학교 학생들의 시니어 하면 졸업 예정자들이겠죠. 고등학교 삼 학년들. 이 한 조사가 뭔가를 발견을 했는데 칠십 퍼센트의 이 시니어들이 생각을 한대요. They had above average leadership qualities 합니다. 어, 평균 이상의 리더십 특성 또는 뭐 자질 뭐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어떤 자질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오직 이 퍼센트만이 믿었대요. 뭐를요? 그들이 평균 이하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그럼 대체적으로는 내가 그래도 남들보다 더 낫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학생들 개념이고 그리고 누구들에 관해서는 어 미안합니다. 누구들에 관해서는 어 볼게요. 대학교 교수들에 관련해서는요. 구십사 퍼센트가 생각했대요. 그들이 were better at their jobs. 그들의 직업을 더 잘한다는 거예요. 누구보다? 그들의 보통의 동료보다도. 그러면 남보다는 내가 더 낫지 하는 거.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글 자체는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글 자체는 별로 어려운 게 없고 어, 만약에 이게 실제 문제로 나오게 된다면 빈칸 추론 중에서는 당연히 flattering 있잖아요. 그게 빈칸 추론의 가능성이 제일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나머지는 뭐 별로 얘기할 거는 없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a lot of nonsense 합니다. 그 여기서 nonsense라고 하는 것은 뭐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거죠. 말도 안 되는 것들이 has been written, 쓰여졌대요. About speed reading 하니까 빠르게 읽기, 다른 말로 속독이라고 얘기를 하죠. I have seen advertisement. 나는 이러한 광고들을 봤습니다. 뭐라고 말하는, 다시 끊고요. They can teach you how to read fast. 그래서 그들이, 즉 이 광고들이, 광고를 얘기하는 거죠. 이 광고들이 여러분들에게 뭐 하는 것을, 빨리 읽는 방법을 빨리 읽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광고들을 본 적이 있어요. By 뭐 함으로써? Running your finger down the page 하니까 그 페이지에다 손가락을 아래로 내리면서 씩 가듯이 이런 거죠. 책이라 치면은 이렇게 쓱 읽어가는 거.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아, 빨리 읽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판단하죠. 아, 그것은 that may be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일지도 모르겠네요. To look someone up in the telephone book 합니다. 그러면 전화번호 책에서 누군가를 look up 하는 얘기니까 찾아낸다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전화번호부상에서 누군가를 찾아내는 데 있어 가지고는 아, 좋은 방법일지도 모르겠네요. 자, 여기서 전화번호부 책이 뭔지 모르시겠으면 예전에 이제 팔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는 전화번호 책이 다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걸 펼치면 무슨 무슨 가게나 아니면 어떤 어떤 번지 주소 이런 거에 각각의 전화번호가 다 있었거든요. 그럼 그걸 막 찾아가지고 이렇게 보는 과정이에요. 지금처럼 휴대폰이 있는 시절이 아니었으니까. 하다못해 공중전화에도 전화번호 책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번호 걸어야 되는데 가서 막 찾는 거, 이런 책이 있었죠. 요즘은 없습니다. But 그렇지만 you are not going to learn. 여러분들은 배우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속도에 대해서 매우 잘 배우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제일고 스타일이라면은 삼 번 문제가 문장 삽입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some even, 몇몇 사람들은 심지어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들이요. can show you how to read the Bible. 성경책을 읽는 방법을 그들이, 즉 몇몇 광고들이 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In a couple of hours using their method 하니까 그들의 방법을 사용하면서 그 a couple of hours 하니까 뭐 두 시간이겠죠. 한 두 시간 정도 만에 성경책 다 읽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거다. 그래서 그 한 번씩 이제 교회 수련회 가면은 이제 뭐 성경 통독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어떤 게 있냐면 뭐 라디오 나오던 음원을 통해 가지고 그걸 되게 빨리 읽는 사람이 나와요. 뭐 어 하나님이 뭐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면 이렇게 하면서 쭉 나오거든요. 그게 뭐 통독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빨리 읽고 넘어가는 그런 게 좀 있긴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도 얘기를 합니다만 forget about all of these devices 합니다. 요 자리도 일단 별표 하나 칠게요. 얘도 일단 문장 삽입 생각해 볼 수 있지만은 얘도 일단 더 생각이 되겠죠. 일단 잊어버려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래서 forget을 다른 말로 바꾸면 당연히 이제 don't remember가 될 것이니까. 자, most of the people who emphasize speed 합니다. 여기서 일단 끊고 얘가 지금 주어니까요. 자, 사람들의 대부분, 즉 속, 속도를 강조하는, 요건 어휘 문제로도 좀 변형이 가능하겠죠. 속도를 강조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are just turning a lot of pages 합니다. 단지 많은 페이지를 그냥 넘길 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요, 이 대부분의 사람들, 즉 속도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can tell their friends, 그들의 친구들에게 얼마나 많은 책을 그들이 읽었는지에 대해서는 말을 해줄 수 있지만 뭐보다는 what they have learned from them, 그것들로부터, 즉 이 책으로부터 무엇을 배웠는지에 대해서는 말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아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국어 문제집이나 뭐 수학 문제집 있어요. 그럼 막 쭉 읽어요. 쭉 읽고 쭉 넘겨 쭉 풀고 쭉 풀고 매기고 막 하고 넘기거든요. 야, 너 이번 달에 국어 문제 몇 권 풀었어? 아, 나 열 권 풀었어. 우와, 대박. 양으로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야, 그거에서 네가 핵심적으로 기억나는 거 있어? 아니, 없어.
아시겠죠? 그런 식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단순하게 속독에 관련해 가지고 그 뭐가 되는 거예요? 속독에 관련해 가지고 그 너무 빠져들지 말아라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자료가 지금 요지 문제인데 지금 위에 문제가 제목이라고 나와 있죠. 그거 아마 수정 좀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거는 빈칸 추론 아니면 서술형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빈칸 추론 아니면 서술형이에요. What they have learned from them. 그것들로부터 배웠던 게 무엇인지. 왜냐면 책을 읽으면 그 책에서 뭐를 알아야 된다 하는 게 핵심인데 그냥 많이 읽었다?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나는요, 제일 안 믿는 말 중에 뭐냐면은 우리 그 신규생들 와가지고 이제 딱 하는 말 중에서 자기는 수원책을 세 번 뗐다. 아니, 읽으면 세 번 떼는 거예요. 근데 툭 던져놔놓고 이거 설명해봐 그랬는데 뭐 하잖아요. 그럼 모르는 거예요. 알겠죠? 영어 독해 문제집을 다섯 번, 열 번 풀었어요? 그럼 거기서 제일 기억나는 거 뭐 있어요? 몰라요. 문법 문제 열 번 풀어요? 몰라요. 그럼 그건 읽은 게 아니죠. 읽으면 이해까지 다 해야 되는 건데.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목적 삼 강으로 넘어갑니다. 아, 요거는 practice가 아니죠? 어, practice로 바로 내려갈게요. 자, Dear Sir, our records show that 합니다. 우리의 기록이요. 그 우리의 기록이 보여줘요. 뭐를 보여준다? 당신이요, have not complied, 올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With the legal obligation, 법적인 의무를 comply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comply라고 얘기하면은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게 제출하다 이런 뜻인데 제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법적 의무와 관련된 거. 그럼 이 의무가 어떤 의무냐? 의무라는 단어 다음에 뒤에 들어가면 to부정사 나옵니다. 당신의 보고서를 for the survey of specialized agriculture 하니까 특성화된 농업 관련된 조사에 대해서 당신의 보고서를 보고서를 그 제출해야 하는 어떤 법적 의무를 따르지 않으셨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요거는 따르다, 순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I must remind you that 나는요, 당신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This report is required. 자, 이 보고서는 요구되어진다고요. 언제까지요? 법에 의해서. 무슨 법? United States Code Title thirteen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그냥 흔히 말하는 미국 연방의 법전 십삼 조, 뭐 여기 십삼 편에 해당되는 그 법에 의해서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아, 얘를 잠깐만 좀 바꿔볼게요. 보통 remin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hat 말고도 of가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그럼 얘를 of로 바꾸면 this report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is가 전치사 다음에 동사는 ing로 바뀌죠. being. 하나 바꿔놔 주세요. 이런 식으로도 어, 문법 구조로 문제를 물어볼 수 있으니까요. 아니면 바꿔서 쓰라라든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we mailed you. 우리는 당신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요구사항이요. For cooperation. 협조사항에 대해서 어디에 그런 어떤 양식들이 동봉되어져 있는 채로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서 form 하는 말은 어떤 그 구성 양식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이력서라든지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 뭐 이름, 뭐 주소, 뭐 이런 양식 틀 있잖아요. 이 틀들이 동봉되어져 있는 채로 하니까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it이에요. 그러면은 뭐뭐가 뭐뭐 된 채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협조에 대한 요구사항을 우리는 그 메일을 보냈습니다. 언제요? 일월 초에요. A second copy of the form. 그 양식의 두 번째 복사본은요. Was sent to you. 당신에게 보내졌는데요. With my letter dated March fourteenth. 이렇게 들어가서 삼월 십사 일자에 제 편지와 함께 당신에게 보내졌습니다. Please complete one of these forms. 이런 양식들 중에 하나를 완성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것, 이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to us right away. 지금 당장 보내주세요. 만약에요, 당신이 그걸 하는 것에 대해서 실패하신다면, 근데 이게 실패한다라는 얘기라기보다는 뭐예요? 하지 않는다면 그 얘기예요. 그래서 fail 다음에 to부정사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요 will not be able to complete the survey tabulations on schedule. On schedule 하면 일정대로니까 그런 어떤 조사 도표를 완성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coughs> 이렇게 얘기하죠. 자, 여기서 if는 이제 조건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이 자리에는 <coughs> will 절대 쓸 수 없다 하는 거 아시겠죠? 아, 어쨌든 그렇게 보고요. 음, 그 다음 넘어가서요. 그래서 뭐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당신의 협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문제 자체가 지금 목적이 보고서 제출을 독촉하려고잖아요. 이걸 만약에 영어로 바꾸게 되면 뭔가 재촉하다 하니까 약간 urge 개념이 좀 들어갈 거예요. urge 개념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receiver, 그 수신인이겠죠. 이 사람에게 to submit, 제출하라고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고서잖아요. The report. 이런 식으로 영어 보기로도 바뀔 수가 있다 하는 거 아시겠죠? 목적 문제들은 그런 문제들도 하나씩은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일치 문제로도 변형이 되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단순 문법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Practice two. 조금 빠르게 진행합니다, 지금.
자, it was good to see you at the funeral service for my mother last week 합니다. It was good 하니까 좋았어요. To see you, 당신을 보게 된 것에 대해서. 언제? 장례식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례식에서 당신을 보니 참 좋았습니다. For my mother, 엄마를 위한 장례식 지난주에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래서 그리고 또 it was comforting, 이거 동그라미 칩니다. 위로가 되는 이런 뜻입니다. 위로가 되었어요. To be surrounded by family and friends, 그러니까 가족과 친구들에 의해 둘러싸여져 있으니 아, 참 위로가 되었습니다. At the end of the day, 그날의 마지막 부분에서 당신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My mother had promised you her pearl ring 합니다. 자, 엄마가 당신에게, 저희 어머니께서 당신에게 진주 반지를 줄 거라고 약속을 했었던 걸 말하셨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서 told가 지금 이 말한 상황이고 그 이전에 이제 엄마가 당신에게 약속을 그 전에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주 반지를 주겠노라고 약속했었던 그 얘기를 하는 거죠. It was not the appropriate time for me to discuss your request. 당신의 요구를 내가 논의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되게 적절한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다시 할게요. 그냥 적절한 시기는 아니지만 I did want to let you. 저는 당신에게 let you know 하면 당신에게 알려주다 이런 뜻이죠. 알게 하다 이런 얘기예요. 제 생각을 지금부터 이제 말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문장 되게 길기 때문에요. 요 자리 정도는 문장 삽입 예상 좀 해볼 수 있습니다. 아, 이제부터 저는 말하려고 합니다. 그럼 무슨 말을 할 거냐? 뒤에 보니까 That lovely ring. 그렇게 사랑스러운 반지는요. of special meaning 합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보통요. of 다음에 meaning 하는 어떤 명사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형용사랑 같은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살짝 바꿔보게 되면 special이 specially로 바뀌고요. meaning을 다른 표현으로 바꾸게 되면 그나마 meaningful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스러운 반지는 특별히 의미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내 가족에게 있어서. My father bought it. 저희 아버지가요, 그것을 사셨어요. When he was stationed in the Pacific in World War Two 하니까 어, 이, 그 이 차 세계대전의 태평양에서 stationed 한다는 얘기는 주둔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둔이 되었을 때 아빠가 그걸 사셨어요. 반지를요.
자, 그런데 my mother proudly wore it 합니다. 저희 엄마가요, 그것을 자랑스럽게 착용하셨죠. For more than forty years 하니까 사십 년 이상 동안. After my mother Tina was born, 제 딸인 티나가 태어나고 난 후에는 we used to say that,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하곤 했어요. 무슨 말을 했느냐? 언젠가 그녀가 누군가와 결혼을 하게 될 때 it would be hers, 그것은 그녀의 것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눈치 빠르면 내가 이거 왜 줄 껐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my mother never said otherwise 합니다. 우리 엄마는요, 결코 다른 말씀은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there's no mention of giving it to you in her will 합니다. 그래서 어떤 언급도 없었다라는 거죠. 어떤 언급이에요? 뭐에 관한 언급? 그것을, 아, 줄이 이래가 버렸네요. 그것을 당신에게 그녀의 의지, 여기서 말하는 의지란, 의지란 게 아니고 정확하게 말하면 유언이죠. 그녀의 유언에서는 당신에게 그것을 주는 것에 대한 어떤 것도 언급을 하지 않으셨어요. 자, 내가 it을 지금 다 동그라미 쳤어? 뭐 얘기하겠냐? 지칭추론 얘기하겠죠? 그럼 나머지 it은 뭐가 되겠습니까? 가주어 진주어예요. 가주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래서 뒤에 볼게요. I'm sure. 저는 확신합니다. 당신이요, understand, 이해하실 거라고요. 우리가요, 이 remembrance of my mother랍니다. To remain in the family. 가족들 속에서 보관을 하기로 보관을 하기를 뭐가요? 우리 엄마의 이러한 remembrance 하니까 추억거리, 다른 말로 유품을 얘기하는 거죠. 만약에 이걸 가리키는 게 뭐냐라고 쓰락하면 당연히 ring이라고 하면 돼요. 만약 두 단어라 하면 당연히 a ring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ring인데 지금요, it들이 아까 사 번 문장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it들은 전부 다 지금 뭐냐면은 반지고요. 여기 it하고요. 여기 it은 뭡니까? 가주어입니다. 단순하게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문제 자체를 놓고 우리가 얘기할 때 지금 사 번 문장 밑으로 해가지고 it들을 다 설명했기 때문에 이게 만약 지칭추론 나온다 하면 정답은 일 번이에요. 아시겠죠? 어, 정답은 일 번밖에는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팔 번 문장에 거기 보시면 when she married 하는데 marry 뒤에는 뭐 전치사 같은 거 따로 안 들어갑니다. got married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married 하면은 그냥 목적어 바로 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Dear homeowner, resident 이렇게 들어갑니다. 주택 소유자 및 주민들에게 알리는 편지. 자, beginning around mid-April twenty seventeen, 이천십칠 년 사월 중반부쯤에 시작해서 contractors for the city of Southfield, 여기 있는 계약자들이 will perform, 수행할 것이에요. Water main and pavement replacement in your area. 그러니까 당신의 지역에 water main과 pavement replacement 이렇게 들어가니까 흔히 말하는 수도에 있는 어떤 관 그리고 포장을 포장도로에 대한 어떤 대체 뭐 이런 것들을 뭐 할 거다, 시행할 거라라고 얘기합니다. Consumers Energy 합니다. 이게 지금 고유명사로 나왔습니다. 이거는요, 회사 이름인가 봐요. 얘네들도 또한 뭐를 수용 뭘 수행할 것이다, 실행할 것이다. Selective Gas Service Renewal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말하면 선택적인 가스 서비스 개선, 리뉴얼이 개선이죠. 뭐 개조란 말도 있고요. 그래서 그 직업의 그 작업의 일부분으로서 선택적인 가스 서비스 개선도 저희는 실행할 것입니다. A map is attached. 하나의 지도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편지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 편지에서 보여주는 것은 바로 그 수도 공관 대체하는 것에 대한 지역과 그 다음에 road replacement, 도로 대체를 위한 하나의 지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지금 해석하는데 전혀 지금 아무 무리 없습니다. 자, the proposed road improvements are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제시된 도로 개선은요, are made possible, 가능할 것입니다. 아, 가능합니다. 누구 때문에? 어, 그 도시의 구천구백만 달러 어, Street Improvement Bond, 그러니까 뭐 도로 개선 기금 때문에 이게 가능한데 결국은 이것이요, was approved by voters in twenty sixteen, 이천십육 년에 투표자들에 의해서 저게 승인이 된 거라고 얘기를 해요. Approve 같은 경우는 disapprove하고 어휘 문제 그 변형해가지고 가능할 수가 있으니까 요것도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이러한 수도 봉관은요, will be replaced under the water fund 하니까 어, 수 물과 관련된 어떤 기금 협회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이걸 뭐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물기금이라고 얘기해요. 그냥 그렇게 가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작업은요, 일정이 이렇게 되어집니다. To begin during April twenty seventeen. 그리고 그 작업의 대부분은 완성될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November fifteenth. 그래서 몇몇 사소한 어떤 그 잔디 지역의 어떤 복구, 어떤 것 that is not complete twenty seventeen, 이천십칠 년에 완성되지 않은 이런 어떤 잔디 지역의 사소한 어떤 복구는요. 아, growing season에 들어가는 것들은 will be complete, 어, completed, completed. 아유, 배가 아파갖고 지금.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초봄에 완성이 될 것입니다. 이 문제.
그냥 뭐 공사하는 거, 예정된 공사 일정 공지하는 거죠. 나온다면 일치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뭐 더 얘기할 건 없습니다. 이거는 어, 뭐 많이 얘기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하는 김에 그냥 사 번까지 쭉 갈게요. 자, I'm writing to draw your attention to a matter of great importance 합니다. 엄청난 중요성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집중을 끌기 위해서 저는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Mayor Doe, 도우라는 어떤 시장이요, pledged, 약속했대요. To address the traffic problem 합니다. 여기서 address란 말은 해결하다. 뭐 또는 뭐 다루다, 처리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교통 상황의 문제냐? 우리 지역을 뭐 하고 있는 거, plague 하고 있는, 즉 괴롭히고 있는 또는 뭐 오염시키고 있는 그런 교통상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약속했대요. 그렇지만 자, 보세요. He has failed. 그는 실패해 버렸습니다. To take even the first steps 합니다. 심지어 첫 번째 시도들조차도 실패해버렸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한? Reducing the dangerous conditions of many of the intersections surrounding our children's schools 하니까 어, 우리 아이들의 학교를 둘러싸고 있는 그 대부분의 교차로의 그 위험한 상황들을 줄이는고자 하는 거에 있어서 첫 번째 계획조차도, 첫 번째 조치조차도 실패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약속을 해놔놓고. 그래서 저는요, I hope, 희망합니다. 당신이요, 나와 함께 하실 거라고요. In voicing your concern over this immediate peril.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러한 어떤 즉각적인 위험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교차로에서의 위험인데 사실 구체적인 위험 상황이 안 나왔잖아요. 뭐 차에 뭐 찡겼다, 뭐 약간 뭐 민식이법처럼 뭐 뭐 누가 나와갖고 뭐 차에 치여 죽었다 이런 얘기는 없잖아요. 그럼 이러한 어떤 즉각적인 것에 대해서 당신의 걱정거리를 voicing 할 것이라고, 아니, voicing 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voicing이란 말은 소리를 내고 이제 뭐 의견을 제시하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거라고 저는 희망합니다. 그래서 write the mayor Doe and tell him. 자, 그 시장 도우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써주세요. 그리고 그에게 말을 해주세요. In no uncertain terms 하니까 불확실한 기간이 없는 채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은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불확실한 기간이 없다는 얘기니까 <laughs> 보세요. No 빼고 un 빼면 uncertain이에요. 확실한 말을 가지고 이런 거죠. 자, 확실한 말을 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해주세요. 뭐를 말해줘요? 이 that 이거 접속사입니다.
Tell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 여기 들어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뭐를 말해주세요? It is his responsibility. 그의 책임이라고요. 아이들을 보호하는 게 by installing crosswalks and traffic lights at the dangerous intersection. 그러니까 그 위험한 교차로에서 신호등이나 아니면 횡단보도 이런 것들을 설치함으로써 아이들을 보호하는 것은 그의 책임이라고 반드시 말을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 자리도 별표 칠게요. 뭘로? 서술형, 토마, 영작. 아시겠죠? 그래서 let him understand, 그가 이해를 하도록 하게 해주세요. 뭐가요? 당신의 어떤 도움이 depends on 뭐에 달려있더라? 그의 충족에 달려있다는 거죠. 그의 약속에 대한 충족이에요. 무슨 약속이요? keep하고자 하는 충족이에요. 우리의 거리를 효율적으로, 자, 요거 짝 맞추세요. 효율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데 있어 가지고 어떤 충족에 달려있다라는 거. 당신의 어떤 지원 자체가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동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시장한테 가가지고 좀 소리 좀 질러 봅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목적 문제는요. 다 이제 영어 보기로 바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이 차 때 이제 들어가는 그 자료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